<laughs> 강민이 잘 잤어?
아이고, 강민이 깼어요.
오케이. 자자. 여기 있어요. 어? 떨어진 거 먹어도 어쩔 수 없어. 강민이가 쳐서 떨어진 거니까. 우와, 강민이 아침 식사. 푸짐하군요. 우와, 아빠 안 쳐주.
자꾸 떨어져. 아빠 도와줄까? 한번 해볼래? 그렇지.
결국 손으로 자꾸 떨어져. <laughs> 강민이 콩도 먹고 브로콜리도 같이 먹어요. <laughs> 이거 예뻐.
맵지? 빨리 고기 먹어요.
어머 어머. 그러니까 안 된다니까 자꾸 달라 그래.
우와, 왼손으로 결국 먹네.
갑자기 왼손으로. 아, 두 발짜리 아직 그만. 아유, 아유, 맛있게 잘 먹는다.
도장 찍고. 아유, 잘한다. 지우기도 하고. 우와. 다시 도장 찍고. 이제 혼자서 잘하네. 아빠도 도장 쿡, 쭉, 쭉, 쭉.
동그란 거 해봐. 동그란 것도 여기다가 도장, 도장, 쭉, 쭉, 쭉. 한입 해봐.
우와, 우와, 우와. 빨간 공도 쳐봐. 카메라 빨간 공도. 우와.
카메라 이거 여기다 놓으면 안 돼? 여기다가? 안 돼? 이거면 여기다 놓으면 안 돼? 안 돼? 여기다가는? 아, 같은 색이 나야 돼? 아이고.
어?
아이고, 잘한다. 잘했어요. 와, 잘한다, 강민이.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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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. 강민이 없다. 있다. <laughs> 강민이 없다. 있다. <laughs>
성공.
강민이 우유 먹어요? 우유 먹으면서 책 보네. 아이고, 예뻐라.
생일 축하해.
와, 호랑이가 또 있어요.
하고 있어요.
그랬어? 찢어졌어? 어디 있던 건데 찢어졌어? 거기
아, 그러네. 괜찮아. 더 찢어도 괜찮아, 여보. 괜찮아, 민아. 걱정 안 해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 아빠 버려줄게. 이거 괜찮아, 찢어져도.
사랑하면 하트. 하트, 하트. 아이고, 머리 위로 하트. 뽀뽀, 엄마. 아이고. 현민아, 뽀뽀. 아기 뽀뽀. 아이고, 예쁘다. 한번 꼭 안아주세요, 아기. 응, 아기 안아줘봐, 한번. 꼭 안아줘봐. 뽀뽀만 해. 동자승, 오늘 점심 뭐 드셨어요? 아빠가 깜빡하고 못 찍었네. 닭죽하고 감자 반찬하고 맛있게 먹었지? 그리고 강민이가 좋아하는 복숭아. <laughs> 와! 이야, 맛있겠다. 이야! 민아, 뒤집어. 뒤집어. 뒤집으라고. 뒤집어. <laughs> 그렇지. 와, 그렇지. 그렇지. 쏙. 문 탁탁.
그럼 아빠 주는 거야? 감사합니다. 아빠가 꺼내봐도 돼? 강민이가 꺼내주는 거야? 와, 계란. 강민이 벌써 또 저녁.
감사합니다. 잘 먹.
아, 미역국 자랑하는 거야. 우와, 맛있겠다. 할머니가 미역국 끓여주시고. 계란말이는 아빠가 했지. 맛있어.
잠깐만요. 맛있어? 자, 미역국 먹자. 미역국 먹자. 그렇지. 아유, 잘 먹네.
치즈하고 요거트.
아이, 좋아. 그리고
아, 그렇지.
또 간다. 아,
3, 2, 1, 발사! 오! <laughs>
세상에 왜 이렇게 무서워해?
강민이가 할 거야? 우와, 잘 분다. 와, 눈이 예쁜 알록달록한 눈이 내려요. 아, 눈이 내려요. 와. 찢어보자. 수. 와. 어. 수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? 안녕. <laughs> 아, 격하게. 강민이가 좋아하는 목욕. 머리 감아요. 강민아, 안녕. 곰돌이가 안녕한다. 안녕. 강민이도 안녕해봐. 아이고, 잘한다. 자, 병아리가 나왔다. 안녕. <laughs> 거북아, 안녕. 안녕. 악어다. 토끼하고 안녕. 그렇지. 강민 너무 잘한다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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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와, 그래도 우리 곰이 친구들도 안녕 하고 있어. 이제 곰이 친구들한테 인사를 잘하게 됐대. 자루 잘 가. 빠이빠이. 잘 자. 빠이빠이.